Back, back from the dead.
자유형 full V 킥판 다리 사이에 놓고 자유형하기. 지금 다리에다가 full V를 꼈습니다. 자, 이거 어려워요. 자, 롤링하면서 중심 잡기가 힘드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. 몸이 막 뒤집혀요. 자, 막 자유형 팔을 크게 돌리려고 하다 보니까 몸의 회전이 커지면서 뒤집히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한번 배우러 가볼까요? 자, 우선은 막 몸이 뒤집히는 이유를 알아야겠죠. 자, 팔을 크게 돌리면 몸이 어 하고 돌아가는 경우도 있고요. 몸을 과하게 돌리는 경우도 좀 돌아갈 수도 있어요. 자, 막 뒤집힐까봐 오히려 안 뒤집히게 만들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저항이 더 많이 만들어져요. 자, 중요한 포인트는 롤링 자세를 잡고 물잡기 또는 팔을 돌려주셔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사이드 자유형 드릴을 굉장히 많이 시켜요. 그래서 부드러운 자유형을 만들 수 있도록 해주죠. 자, 한번 다시 볼까요? 자, 물잡기하고 어깨가 내려간 상태에서 그냥 물을 걸고 미는 동작이에요. 어깨가 내려간 상태에서 물을 걸고 밀고. 자, 어깨는 자연스럽게 머리 아래, 귀 아래로 내려줘요. 자, 머리 위로 뻗는 동작이 되면 안 돼요. 자, 입수할 때 살짝 힘 빼면서. 자, 물잡기가 끝나면 허벅지에서 팔은 옆으로 빠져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옆으로 빠져요. 허벅지 옆으로. 자, 어깨를 살짝 귀 밑으로 누르면은 자연스럽게 롤링이 돼요. 근데 억지로 돌리면은 몸의 회전이 굉장히 커져요. 자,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게 굉장히 많지만은 그냥 편하게 하나만 생각할게요. 어깨는 귀 아래. 자, 그래서 제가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자, 벽을 잡고 연습할 거예요. 보통 우리가 킥판을 잡는 것처럼 어깨를 위로 뻗으면 안 되고 어깨를 귀 밑에다가 살짝 내릴 거예요. 그러면 골반도 같이 자동으로 내려갈 거예요. 자, 어깨를 내리고 하나, 둘, 셋 기다렸다 팔 돌리고 어깨 내리고 하나, 둘 돌리고. 자, 이 동작만 이해하시면 돼요. 이때 머리가 같이 돌아가면 안 되고 머리는 아 고정을 시켜주셔야 돼요. 머리가 돌아가지 않게 고정을 해야지 어떻게 돼요? 몸이 많이 뒤집히지가 않아요. 자, 이거 포인트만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수력 오 개월 차의 full V 수업 삼 회차 회원님의 자세를 볼 거예요. 자, 아직 미숙하지만 어, 굉장히 잘하고 있는 편이에요. 이 정도면은.
자, 많이 안 해서 그렇지 한 일, 이, 일, 이 주 정도 연습하면은 이것보다 훨씬 나을 거예요. 아직, 어, 물에 적응이 안 돼 있는 상태긴 한데, 어, 사이드 자유형 연습을 많이 시켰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동작이 나올 수 있는 거죠. 이 정도면은 충분히 잘한다 생각을 합니다, 저는. 자, 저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자, 우선은 아까 전이랑 저랑 비교했을 때 봤을 때는 저는 몸이 흔들리지 않아요. 아까는 몸이 막 위아래로 흔들리죠. 최대한 몸은 고정시킨 상태에서 몸이 흔들리지 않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자, 물을 밀었을 때나 돌렸을 때 몸을 확실히 고정시켜 주셔야 돼요. 자, 이건 endless pool에서 연습하는 영상인데요. 이렇게 몸을, 어깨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물잡기와 리커버리를 동시에 이 상태에서 몸이 흔들리지 않게 유지를 해주시는 거예요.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. 자, 지금 다리에다 풀부이 끼고 이런 식으로 교정 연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했을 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자세를 잡는다면은, 어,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자, 어느 정도 연습이 되면은 이제 자유형을 하는 거죠. 이렇게 안정적으로 자세를 잡으면서 롤링을 해주는 거예요. 누르고 나서 롤링하고, 이렇게 되면은 좀 더 편안한 자세를 만들면서 수영을 할 수 있겠죠. 자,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몸이 편안한 자세를 만들고 난 다음에 연습을 하셔야 돼요. 몸이 불, 불편한 상태에서 하신다면은 조금 힘들 거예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
Welcome to the apocalypse.
The apocalypse.